안녕하세요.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입니다. 오늘 저희 에스앤피에서 준비한 영상은 색다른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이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저희 이제 고객님과 함께 했는데요. 네, 저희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와 인연이 되신 여성 고객님이십니다. 이 고객님께서는 양쪽 다리, 양쪽 다리를 절단 수술하신 상태이시고요. 이제 한쪽은 대퇴의족, 한쪽은 하퇴의족이십니다. 이 여성 고객님께서 이제 최종적으로 선택하신 대퇴의족은 씨렉 포, 씨렉 포 인공지능 의족입니다. 이 인공지능 의족과 함께 지금 병원에서 열심히 재활 중이신데요. 양쪽, 양쪽 하퇴의족, 대퇴의족을 착용하시면서 실질적으로 느끼셨던 부분을 솔직하게 다 말씀을 해 주셨고요. 앞으로 의족 생활 하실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객님과 함께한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질문을 몇 가지 해드릴 건데, 처음에 절단 원인이 어떻게 되셨었죠?
네. 아, 사고였어요.
사고이셨고, 일단 처음 의족을 이제 하퇴의족, 대퇴의족을 착용해 보셨는데 지금 재활, 재활하는 과정, 재활하시는 건 힘들진 않으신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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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제가 왼쪽 하퇴가 부위가 되게 더 안 좋고 많이 짧아질 수 있어서 그래서 조금이라도 늘리기 위해서 이식 수술을 계속하는 과정에서 음, 하퇴를 사- 오- 한 삼, 사 개월 전에 만들고 대퇴는 이제 최근 어떻게 보면 이월 말쯤 만- 만들었기 때문에 둘 다로 연습하는 건 이제 삼 개월 차가 조금 안 되는데 처, 예.
네. 음. 대퇴부. 네. 음, 올해 초에 마쳤었죠.
처음에는 이제 하퇴만 가지고 워커로 일어서는 연습만 할 수, 하는 건 그다지 어렵지 않아서 아, 이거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와, 대퇴는 일단은 너무, 너무 어려웠어요.
음.
그러니까 느낌도 모르겠고 방향도 모르겠고 예, 그러니까 정말 놀랍게도 제가 걷는 거를 까먹었더라고요.
걷는 법이?
한 육 개월, 구 개월 그 정도 병원 침대 생활에서.
음.
근데 정말 다리가 정말 너무 잘 만들어졌다고 지금 소- 스스로 생각하고 있거든요. 제가 노력하는 것보다 어, 어떻게 보면 정말 사람이 노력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는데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저렴한 의족을 만들었으면 저는 계속 의자에 앉아서 휠체어를 타고 다녔을 것 같아요.
아, 의족이. 네. 네.
근데 이 다리가 처음에는 믿음을 못 가졌는데 점차 아, 이 다리는 나, 내, 내가 기억하는 것보다 걸음을 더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계다라는 믿음이 생기니까 다리에 힘을 줘서 걷기 시작했고, 아, 이렇게 하면 걸어지고 이렇게 하면 구부러지는구나 이런 템포가 저도 모르게 몸에 익어서 어느 날 갑자기 터져 나온 거예요.
네. 음. 네. 음.
근데 그때 상황이 팀장님이 저랑 다른 환자를 둘을 동시에 보는 상황이었고, 저는 평행보에서는 뭐 워낙 보행이 그때는 이제 활발해졌으니까 혼자서 놀다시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, 정은 씨, 하, 될 수, 한번 손 한번 떼고 걸어보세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말을 듣고 네 하고선 손을 뗐는데 그렇게 세 바퀴를 걸었어요.
음. 네. 음. 음, 음.
평행봉을 끝에서 끝까지. 근데 그거를 팀장님이 전화 받으시느라고 못 봤거든요.
<laughs> 그래요?
근데 제 바로 옆에 있던 환자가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. 아유, 얼마 전에는 잘 못하더니 이제 잘 걷네요.
음.
그러시길래 어머니 저 지금 처음 걷는 거예요.
<laughs>
그, 그러면서 막 울었어요. 그 어머니도 막 간병인이셨는데 우시고.
아,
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, 혹시 내가 우연치 않게 한 번 딱 이렇게 걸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솔직히 아무한테도 말을 못 하겠어요.
예. 음.
저희 친아버지도 병원에 굉장히 자주 오시는데 아빠한테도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.
음. 음.
근데 이게 일회성 일이 아니고 그 운동을 하러 가면 갈수록 처음에는 안 되다가도 중간 부분부터 되고 이렇게 거, 걸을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이제 평행봉을 나와서 그냥 광, 이렇게 광활한 복도에서 그냥 걸어가는데 어, 여기서는 못 나갈 텐데 제가 평행봉을 못 잡으면 어떡하지?
음. 음. 네.
되게 세게 넘어지면 어떡하지? 하는데 어, 저, 어, 정말 어느 순간에 다리가 내 마음 이렇게 먹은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저절로 부드럽게 걸어지고 있구나.
음. 음.
제가 정말 다시 걸음마를 하는 기분이 진짜 어떤지 상상도 못 하실 거예요, 정말로.
음. <laughs> 그렇죠.
아, 정말.
일단은 지금 보면은 이제 앉았다 일어나는 것부터 걷는 거, 평행봉 걷는 거, 이제 손 놓고 연습하는 것까지 지금 다 진행하고 있잖아요.
예,
처음 의족 맞추실 때 아무래도 그 수술하셨던 병원이나 다른 업체들 이것저것 조금 상담을 많이 해보셨는데 다들 못 고르실 거라는 말씀을 이제 하셨었잖아요, 병원에서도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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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근데 저희는 희망을 드리고 싶어서 이제 걷게 해드리겠다 하고 진행을 했는데 조금 절망적인 말들을 들으셨을 때 어떠셨는지.
네, 네, 예, 네, 맞아요. 제가
네.
정형외과랑 성형외과가 협진을 해가지고 수술을 마치고 이제 당연한 수순으로 재활의학과를 찾아갔는데 그 재활의학과 원장님이 제 다리 상태를 보시고 아 이거 못 걸어요.
네. 네.
못, 못 걸어요.
음.
이건 그러면서 아 제가 뭐 그 다음에 이제 일을 계속 해야 되는데 일도 해야 되고 앉았다 일어났다도 많이 해야 되고 하는데 그 제일 좋은 이쪽을 맞춰도 안 될까요?
음.
라고 하니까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는데 음 그래도 못 걸어 <laughs> 라고 하셨어요.
네. <laughs>
근데 저희 아버지가 정말 제가 사고가 처음 일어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계속 너무나 이제 절절하게 그 부성애로서 저를 케어해주고 계신데 저한테 얘기하신 것만 해도 열 몇 군데 연락해 보시고 막 가- 찾아가 보시고 아마 갈 수 있는 데는 다 가보셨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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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런데 못 걸을 텐데 이런 환자가 걷는 건 못 봤다.
아, 다들 그런 반응이었어요?
다들 그런 반응이셨다고 해요. 근데 정말 지금 해주신 이 사장님께서는 걸을 수 있다고. 거, 젊기 때문에 이게 충분히 걸을 수 있다고. 정말 근데 그 말씀이 그 말에도 힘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 말을 듣고 걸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계속 연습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는 다음 달쯤에는 손을 완전히 놓고 달릴 수는 <laughs> 없겠죠?
음. 음.
네, 걸, 걷는 거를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이게 사실 다리가 이렇게 없는 사람이 삼 개월 만에 이렇게 걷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
걸으셔야지. <laughs> 네네. 음. 그렇죠.
정말 저는 이게 거의 기적이라고 생각해요.
한쪽이었으면 벌써 걸으셨을 텐데 양쪽이셔서.
네. 아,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정말.
그러니까 재활 과정도 마찬가지고 이제 저희 에스앤피에서 제작해드린 의족으로 열심히 해주셔서 저희가 더 감사드려요.
아, 아, 네.
이제 시작이라 생각하시고 앞으로 더 좋아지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더 열심히 해보시면은 더 좋은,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네, 네. 같이 노력해요. 예.